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이 무엇인지 알아봅시다. 그림 지도를 살펴보면 우리 고장의 다양한 환경을 알 수 있습니다. 산, 바다, 아파트, 공장, 시장, 공원 등을 볼 수 있습니다. 산, 들, 하천, 바다와 같은 땅의 모양과 날씨에 영향을 주는 눈, 비, 바람, 기온 등을 자연환경이라고 합니다. 논, 밭, 과수원, 다리, 도로, 공장 등 사람이 만든 환경을 인문환경이라고 합니다.